네, 정말 치열한 경기였습니다. 800m 남자 고등부 한태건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한태건 선수는 오늘 올해 시즌 랭킹 1위를 했어요. 어때요, 기분이?
제가 맨날 2등 하다가 이번에 2등한 얘랑 맨날 졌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2위 돼서 제일 기쁜 것 같습니다. 올해.
오늘 정말 치열한 경기였어요. 한재민 선수, 배성준 선수, 죄송합니다.
안재민.
안재민 선수, 배성준 선수, 김석현 선수 정말 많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선수들이 나왔는데 마지막에 곡선주에서 빠르게 나오면서 이렇게 1등을 했는데 그때 좀 많은 생각들이 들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어떤가요?
와, 뛰는데 이게 제가 포기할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그 코너 쪽에서 저희 코치님이 포기하지 말라고 붙어만 간다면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소리 질러 주셨던 게 시합 때도 들렸었습니다.
네, 그리고 한태건 선수가 퍼스널 베스트 기록을 또 오늘 수립했어요. 1분 54초 7에서 1분 53초 7로 오늘 1초나 앞당겼는데 목표했던 기록 맞을까요?
제가 목표했던 건 한 52, 53 비슷한 언저리여서 아마 만족하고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오늘 무더운 날씨 속에서 정말 좋은 경기를 보여줘서 스스로 정말 만족하는 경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어때요?
사실 더워서 진짜 퍼지지 않을까 생각도 많이 했고 몸 푸는 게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좋은 결과가 나와서 이 제 올해 시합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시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말을 듣는 저도 좀 몸에 소름이 돋을 정도로 너무 저도 기분이 좋은데요. 앞으로 더 좋은 기록을 많이 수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한태건 선수 만나봤습니다.